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휴식. 휴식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무조건 가만히 쉬는 게 휴식은 아니라고 해요. 다양한 형태의 휴식을 취해야 더 건강에 좋으니까요. 필요한 휴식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신체적인 휴식. 충분히 수면을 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체적 휴식이에요. 최소 7에서 8시간의 수면은 항상 취하도록 해요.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도 신체적인 휴식에 속한답니다. 정신적인 휴식. 문제 해결이나 지나친 생각으로부터 쉬어주세요. 그리고 취미활동 같은 것에 정신적인 노력을 살짝 더해보세요. 이 휴식이 부족하면 숙면에도 방해가 될 거예요. 정서적인 휴식. 내 감정을 온전히 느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공간을 가져보세요. 친구든 상담사든 내 감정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세요. 사회적인 휴식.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지만 그만큼 나를 지치게 하니까요. 나에게 활력을 주는 사람, 그리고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도록 해요. 감각적인 휴식. 시끄러운 소음이나 밝은 빛으로부터 벗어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기기를 멀리하고 눈을 감고 고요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